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남편의 충격적인 비밀을 알고 지금 이혼을 진행 중인 여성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세상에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결혼하기 전에 생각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선 남편과 삼십 대에 만났어요. 그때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남편은 공무원이었지요. 그 당시에 공무원이라고 하면 안정적인 직업에 공부도 나름 열심히 한 남자라고 생각해서 남편을 처음 봤을 때부터 호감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남편은 저한테 호감이 없는 것 같았죠. 저는 처음부터 남편에게 들이대면서 오늘 술 먹자, 오늘 밥 먹자, 내가 사줄게 하며 매일같이 문자를 보냈고 남편은 세 번은 튕기다가 딱 한 번 먹어줄 정도로 쉽게 넘어오지 않더라고요. 중간중간 너무 포기하고 싶었지만 남편은 너무나 제 스타일이었고 만나보고 싶었기에 짝사랑을 그만둘 수 없었습니다. 그 남자 회사와 저희 회사는 거리가 좀 있었는데 일부러 조금이라도 마주치기 위해 그 사람 회사 근처에서 점심밥을 사 먹기도 하고 퇴근을 하러 집에 가는 길에도 일부러 돌아서 그 사람 집 근처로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열 번 찍어도 안 넘어가는 남자가 없다는 말이 사실이었는지 그 남자는 저의 이런 지속적인 애정 공세에 결국 넘어가고 말았어요. 제가 매일같이 보자고 하니까 저희는 만나는 횟수가 점점 증가했고 같이 데이트도 하면서 사랑을 키워나갔죠. 물론 그 남자한테 제가 먼저 손도 잡고 스킨십도 했지만 그래도 저는 좋았습니다. 그렇게 같이 만나가는 횟수를 늘리고 연애를 하는데 무려 이 년이 걸렸어요. 저는 이 년의 끈질긴 노력 끝에 이 남자를 얻었다는 생각에 너무 기뻤고 남자친구도 저에게 너무 잘해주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원래 성격부터가 다정하고 여성스러운 면이 있었지만 저는 늘 칠칠맞고 털털했기에 저와 너무 잘 어울렸어요. 그렇게 저희는 삼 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연애를 할수록 이 사람이 더 좋아졌고 함께 미래를 꾸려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더욱 커지더라고요. 그치만 제가 결혼하자고 하면 이 사람은 싫다고 결혼 생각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상처를 받았고 혹시 내가 아내로 삼고 싶지는 않은 건가 싶어 일부러 성숙한 척도 해보고 어른스러운 면을 많이 어필했는데도 그 사람의 마음은 변치 않더라고요. 그럼 오빠는 결혼 안 할 거야? 라고 물으면 그 사람은 음, 난 결혼 안 할래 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사람과 관계가 끝나면 더 이상 누구를 만날 자신이 없었기에 저와 같이 오빠를 설득할 사람을 구하기로 했어요. 바로 오빠의 부모님이었죠. 저는 오빠 몰래 오빠의 부모님을 찾아뵈어 여자친구라고 인사를 드렸고 다행히도 저를 좋게 봐주셔서 벌써 예비 며느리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오빠네 부모님에게 결혼을 하고 싶다고 말씀드리니 너무 좋다고 자기들이 도와주겠다고 하셨고 열심히 저와 결혼하라고 오빠한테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오빠한테 조금 효과가 있었던 건지 저에게 와서 너 우리 부모님한테 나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다면서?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음, 난 오빠랑 결혼하고 싶은데. 오빠는 왜 나랑 결혼하기 싫어? 나도 네가 좋은데 난 결혼하면 내 사생활이 침해되는 게 싫어. 그게 무슨 소리야. 난 결혼해도 오빠 인생 참견 안 해. 오빠가 뭘 하든 난 간섭 안 할 거야. 난 단순히 오빠랑 나랑 부부가 되는 걸 원하는 거지 오빠 인생에 참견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야. 너 정말로 내 인생에 관여 안 할 거지? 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음, 절대 관여 안 해. 서로 우리 인생에 관여하지 말자. 그래도 난 오빠 사랑해. 오빠와 저 사이에서 드디어 오해가 풀렸는지 오빠는 저와 결혼을 결심했고 그렇게 결혼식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죠. 저희 부모님도 다행히 듬직해 보이면서 다정한 오빠를 좋아하셨고 오빠네 부모님도 저를 딸처럼 여겨주셨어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 이제 안정적인 가정이 생기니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빠와 저는 어느 정도의 거리도 유지하면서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 같은 부부가 되었고 결혼 생활도 너무 즐거웠어요. 그렇게 몇 달 동안 오빠와 함께 살다 보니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처음부터 들긴 했지만 혹시나 오빠가 원하지 않는다면 제가 상처를 받을 것 같아서 선뜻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결혼한 지도 조금 됐고 그래서 물어보기로 했죠. 오빠, 혹시 우리 아기 가질 생각 없어? 음, 없는데. 뭐? 왜 이렇게 단호해? 조금 생각을 해보고 말해봐. 생각해도 난 똑같아. 난 지금이 좋아. 그냥 이렇게 살자. 서로 인생에 관여하지 않은 채로 친구 같은 부부로. 난 그래도 오빠 닮은 아이 낳고 싶은데. 난 아이를 낳으면 무슨 행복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매일같이 울기나 하고 돈만 나가고 차라리 그 돈으로 옷을 사입고 여행을 가던지 하지. 오빠는 아기가 마냥 귀찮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아이가 생겨도 자기는 부성애가 없을 것 같다며 임신을 반대했어요. 그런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는 오빠와 똑같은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들이 너무 귀엽고 얼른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오빠도 저처럼 생각이 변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일부러 오빠 옆에서 아기 관련된 영상도 많이 보고 이야기도 많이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오빠는 조금 더 생각해보자 라고만 할 뿐 깊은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저도 이제 마흔 살이 다 되어가는 나이인데 지금 임신 계획을 세워도 임신이 될지 말지 불분명한데도 이렇게 오빠가 피하기만 하니까 너무 막막했습니다. 분명 오빠 주위에도 아이를 낳은 친구들이 수두룩 빽빽할 텐데 말이죠. 그런데 오빠는 제가 옆에서 아기에 관련된 영상을 보고 웃고 있으면 오빠는 다른 영상을 보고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뭐 봐? 라고 물으면 오빠는 숨기더라고요. 처음에는 혹시 이상한 걸 보나 싶어서 놀리려고 오빠 휴대폰을 몰래 봤어요. 그런데 오빠가 보던 건 바로 성별을 바꾼 사람들과 관련된 영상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는 대충 알지만 그런 사람이 주위에 없기도 하고 성별을 바꾼다는 것 자체가 간호사인 제가 봤을 때 너무 납득이 되지 않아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 오빠가 그런 영상을 보고 재밌어하고 실실 웃는 걸 보니까 이해가 되지 않아서 오빠한테 물어봤습니다. 오빠, 이런 영상은 왜 봐? 왜 남의 휴대폰을 함부로 봐? 왜? 난 이런 거 보면 안 돼? 남? 우리가 남이야? 아니, 내 말은 왜 이런 거 보냐고. 난 그런 사람들 이해가 안 가. 왜 성별을 바꾸는 거야? 부모가 힘들게 낳아줬는데 부모랑 인연도 끊으면서까지 성별을 바꾸는 게 난 이해가 안 가. 그냥 그건 자기 욕심 아니야? 너 말이 너무 심하다. 이 사람들도 사람이야. 난 오히려 드디어 자신의 삶을 찾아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부럽던데? 오빠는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저에게 화를 내듯이 말을 하기 시작했고 그 사람들이 오히려 부럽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뭐가 부러워? 오빠처럼 그냥 태어난 본 모습 그대로 사는 게 난 더 좋은 것 같은데? 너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 오빠는 저에게 이 말을 내뱉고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쾅 닫더라고요. 도대체 저 사람들이 오빠에게 주는 행복이 뭐길래 오빠가 저렇게까지 예민하게 받아들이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빠는 그 사람들의 영상을 접하는 것으로도 모자라 그런 쪽 사람들이 모인 카페에도 가입하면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걸 즐거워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결혼하기 전에 오빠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걸 싫어한다고 했으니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오빠가 갑자기 해외 출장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공무원이 무슨 해외로 출장을 가냐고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 번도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오빠는 자기가 일하는 곳에서는 그렇다며 우겨대는데 솔직히 믿지 않았죠. 제가 안 된다고 해도 안 갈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기에 보내주긴 했지만 분명 거짓말이라고 생각했죠.
제가 거짓말이라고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도 출장을 몇 주 동안 갔다 오는 게 아니라 무려 몇 달 동안 갔다 온다고 했습니다. 어디로 가냐고 하니 베트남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몸도 여리여리하고 힘도 잘 못 쓰는 오빠가 그런 곳에 가서 혹시 사기라도 당하면 어쩔까 싶어 걱정도 되긴 했지만 그래도 간다고 고집을 피우니 말릴 수 없었습니다. 오빠는 결국 베트남으로 떠났고 저는 집에 혼자 남겨졌어요. 오빠는 몇 달 동안 연락도 잘 없었고 오빠 말로는 인터넷이 안 터져서 영상통화가 잘 안 된다고 하지만 아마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의심을 가득 가진 채 몇 달을 보냈죠. 저는 대학병원에서 간호사 일을 하고 있는데 오빠가 출장을 가고 나서 환자도 많이 들이닥쳤고 긴급수술도 많아서 바쁜 나날들을 보냈더니 몇 달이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집으로 갔더니 오빠가 와 있었습니다. 저는 연락도 없이 온 오빠를 보니 너무 반가웠는데 오빠는 몇 달 전과 다르게 조금 달라져 있었어요. 왠지 모르게 여성스러워졌고 얼굴 안색이 좋아졌다고 해야 할까요? 당장이라도 언니라고 불러야 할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거 생각할 틈도 없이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았고 저는 오빠에게 오랜만에 안방으로 가자고 신호를 보냈어요. 그런데 오빠는 거절하면서 미안, 피곤해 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아내를 몇 달 만에 보는 남편의 반응이 이게 맞나요? 오빠가 저의 유혹을 거절하니까 자존감도 뚝 떨어지고 속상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이 정말 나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나나 싶어서 오빠가 자는 동안 오빠의 휴대폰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새 다른 비밀번호로 바꾸어 놓았더라고요. 오빠는 늘 패턴으로 비밀번호를 해놓는데 옛날에 인터넷에서 찾아보았던 방법을 써서 패턴을 풀었습니다. 오빠 휴대폰에 들어가서 카톡을 들어가 보니 정말 모르는 사람들과 대화를 한 게 많더군요. 그동안 나랑 연락도 잘 안 해줬으면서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친하게 대화하는 거 보니까 속상했어요. 그리고 동호회 같은 것도 들었더라고요. 잘 알지는 못하지만 남자와 여자 다 같이 있는 그런 동호회였습니다. 오빠가 저와 결혼해주기 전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싫고 인생에 관여하지 말라고 한 게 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 그랬나 봅니다.
과거에 저는 오빠한테 완전 미쳐 있었고 오빠가 아니라면 결혼을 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잠시 잘못된 선택으로 오빠와 결혼한 것 같습니다. 오빠가 집에 돌아와서도 저희의 애정은 불타오르지 않았죠. 저는 삼 교대 일을 하고 있어서 새벽에 출근하거나 저녁에 출근하거나 매일 출근 시간이 다 달랐고, 오빠는 회사에서 일도 하고 주말엔 동호회 사람들이랑 만나기도 해서 서로 집에서 마주칠 일도 별로 없었죠. 같이 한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었던 때가 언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몇 달간을 서로 안부 인사도 하지 않은 채 산 것 같아요. 정말 어른들이 말하는 배우자가 동거인이 된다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저도 더 이상 오빠에게 매달릴 힘도 없었고 오빠도 지금처럼 서로에게 관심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게 더 좋다고 느끼는 것 같았죠. 그렇게 저희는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도 많이 먹고 그래서 수간호사로 승진을 했고 응급실을 총괄하게 되었어요. 새벽에 응급실은 정말 전쟁통과도 다름없는데 다른 곳보다 응급실이 제 체질에 더 잘 맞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은 응급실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서 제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저와 남편의 사이는 끝이 나고 말았어요. 다들 저희 병원 사람들은 저희 남편 얼굴을 압니다. 결혼식 할 때도 온 적이 있기도 하고 제가 하도 남편 이야기를 많이 해서 다 알거든요. 그런데 그날 새벽에 구급차로 저희 남편이 실려왔습니다. 새벽에 어딜 갔다가 오는 건지 교통사고가 크게 났다고 하는데 다리에 피가 철철 흐르더군요. 저와 동료 간호사들은 당장 급한 치료부터 하기 위해 남편의 바지를 쓱 벗기려고 하는데 그때 남편이 소리를 치면서 안 돼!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남자라고 여자 간호사가 있어서 부끄러워 그런 줄 알고 남자 간호사와 저만 있는 채로 커튼을 친 채로 남편이 입고 있는 바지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바지를 내리니 아주 충격적인 것이 있었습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데 바로 남편이 여자처럼 변한 것이었어요. 저와 남자 간호사 두 명은 서로 당황한 채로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너무 급하니 처치부터 하자는 생각으로 급하게 정신을 차린 채 피가 나는 부위를 치료하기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내려오시기 전까지 지혈을 하고 남자 간호사를 밖으로 내보낸 채 남편과 단 둘이서 커튼 속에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오빠, 이거 뭐야? 왜 몸이 이렇게 변한 건데? 나중에 다 설명할게. 어차피 다 말하려고 했어. 아니, 그리고 왜, 왜 이렇게 된 건데? 도대체 무슨 일인데? 나중에 다 설명할게. 저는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당황스럽기만 했고, 간호사들도 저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더라고요. 그때 마침 의사 선생님께서 내려오셔서 바로 수술을 진행했고, 저는 수술실 밖에서 남편을 기다리며 제가 보았던 것을 다시 상상했습니다. 그렇지만 제 상식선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고 어떻게 된 일인지 믿기 힘들더라고요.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나서 수술이 끝났고 의사 선생님께서 나오셨는데 표정이 좋지 않으셨습니다. 수술은 잘 끝났지만 혹시 남편분이 얼마 전 외국에 다녀온 경험을 하셨나요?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아니, 수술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이미 여성 호르몬 주사도 많이 맞으셨고 모든 심사도 다 끝낸 상태시던데 혹시 모르셨나 싶어서. 혹시 호르몬 주사를 맞고 심사까지 끝낸 것이라고 하면 남자에서 여자로 성별이 바뀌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우선 지금 남편분 중환자실로 옮겼으니까 가서 이야기 좀 나누어 보세요. 그렇게 의사 선생님은 자리를 뜨셨고 저는 다리가 덜덜 떨리는 채로 상황을 다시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나요? 이 남자가 너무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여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저와 결혼도 하기 싫어하고 아기도 낳기 싫어하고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도 가지기 싫어하는 게 바로 이것 때문이었나요? 그리고 성별을 바꾼 사람들인지 뭔지 하는 영상을 보는 것도 다 저번에 그렇게 정색하며 화를 냈던 것도 다 자기 일이라서 그랬던 거겠죠. 저는 식은땀이 줄줄 흘렀고 중환자실로 가는 내내 손과 다리가 너무 떨려서 걷지도 못했습니다. 주위에 지나가던 동료 간호사가 제 안색이 좋지 않으니 와서 도와주었고 겨우 중환자실로 갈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직 마취에 깨어나지 않아서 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저는 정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 동안 허공만 바라보면서 남편이 일어나기를 기다렸어요. 남편은 몇 시간 뒤에 일어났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안색이 좋지 않은 걸 보고 당신한테 말하러 가는 길이었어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집에 있는 줄 알고 말하러 가기 위해 과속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 더 가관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당신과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한 이유도 이것 때문이야. 난 여자가 되고 싶었거든. 근데 집에서 반대도 너무 심하고 사회적으로 아내가 있는 남편이 보기 좋으니까 결혼한 거야. 당신도 나한테 많이 매달리기도 했고. 그래서 각자 살면 괜찮을 줄 알았어. 근데 전혀 괜찮아지지 않았고 나는 수술을 결심했지. 그때 베트남으로 출장 간다고 했던 것도 수술하러 간 거였어. 속에서 너무 미안해. 내가 진작에 말하려고 했는데 너무 무서웠어. 나와 이혼해도 좋아. 남편이 그렇게 말하니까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이렇게까지 티를 냈는데 눈치를 채지 못했던 제가 너무 한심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갑자기 감정에 북받쳤는지 펑펑 울면서 나도 너무 힘들었어. 그런데 여보, 나 지금에서야 내 삶을 찾은 것 같아. 난 지금 너무 행복해. 응? 제발 이제 나 놓아주고 각자 삶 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한 번도 성별을 바꾼다는 거에 대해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고 항상 부정적으로만 여겼던 사람인데 막상 제 남편이 그렇다고 하니까 저도 감정이입이 되면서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 말이 제일 먼저 나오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예상 외의 말을 꺼내니 놀랜 눈치였습니다. 한 번도 제 앞에서 운 적이 없던 사람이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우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왔어요. 그동안 마음고생하고 힘들었을 그 사람이 너무 불쌍하고 이제라도 행복해졌다고 하니 그걸로 됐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과 깔끔하게 각자의 삶을 살기로 하고 의리로 시부모님께 절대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남편 말로는 자기가 알아서 말할 테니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당황스럽고 놀라고 화도 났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체념합니다. 그래야 저에게도 더 편한 것 같아요. 정말 세상 살다가 별의별 일을 다 겪네요. 지금은 그 사람과 이혼 소송 중입니다. 미안하다고 저한테 위자료를 많이 준다고 해요. 그거라도 받고 이제 진짜 관계를 끊으려고요. 나이 오십이 다 되어서 정말 대단한 일 한번 겪었습니다. 여러분도 결혼 잘 생각해 보시고 하시길 바랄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